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장 16절 17절입니다. 신약성경 238쪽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참된 성도가 살아가는 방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참된 성도는 오직 은혜로만 살아갑니다. 은혜란 값없이 주어지는 값진 선물을 말합니다. 그 은혜의 최고봉은 구원입니다. 지옥에서 구원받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은혜는 하나님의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하나님의 선물 상자에는 구원과 더불어서 언약의 말씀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곳에는 믿음도 들어있고 영생도 들어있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들이 가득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선물들은 세상에서는 전혀 얻을 수 없는 것들만 가득 차 있습니다. 오직 하늘에 속한 것들로 모든 것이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의 피와 땀, 그리고 노력과 열심들의 결과입니다. 은혜의 선물 상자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생일 선물을 합니다. 그 선물들에게는 아버지의 사랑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아버지의 피와 땀이 들어있고 수고와 정성이 들어 있습니다. 아들의 노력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선물은 아들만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 상자에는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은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에 속한 모든 것들을 공짜로 받아 누립니다. 도대체 하늘의 천사들은 어떤 특권을 가졌기에 늘 하나님 앞에 그렇게 당당하게 서 있을까요? 흠과 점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럴까요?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천사들은 흠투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들도 하나님의 은혜로만 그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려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늘 오고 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마시면서 그 앞에서 즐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나중에 하늘나라에 갔을 때 어떻게 우리가 하늘에서 살아가게 될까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갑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열심, 나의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준비하신 모든 것을 그냥 누릴 뿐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천국, 그것을 누리는 것이 천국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이 그의 인생의 말년을 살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고백한 말입니다. 그가 많은 고난을 뚫고 복음 전도의 큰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는 그 모든 것들, 자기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럼 바울만 그런 고백을 하였을까요? 모세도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내가 이 큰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설 수 있는 것, 이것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베드로도 아마 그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도 인생 여정을 다 끝나고 믿음의 여정을 다 끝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 때 지나온 것을 돌이키면서 하나님 앞에 할 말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 돌아보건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마무리 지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이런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하루를 지나면서 행복했던 일도 있고 불행했던 일도 있습니다. 감사하는 일도 있고 불평하는 일도 있어요. 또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를 마무리 지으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 하루 이렇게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 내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참된 성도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둘째로, 참된 성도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입니다. 말씀이 이 땅에 전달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는 오직 하늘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하죠. 은혜 받은 자여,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그녀에게 이루어질 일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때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러자 성령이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그를 덮었습니다. 그리하여 처녀 마리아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는 축복을 얻었습니다. 은혜 받은 자에게 말씀이 임하고 말씀을 받은 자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성령님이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덮습니다. 말씀을 꼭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러 왔습니다. 40일 동안 금식하며 배가 고플 대로 고팠습니다. 그때 떡같이 생긴 돌을 가지고 와서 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 하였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아무리 배고파도 우리에게 떡같이 생긴 돌 갖고 와서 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그런 시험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10번 죽었다 깨나도 돌로 떡을 만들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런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떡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12광질이 가득히 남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예수님을 유혹하여서 육신의 사람으로 전락시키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 앞에 무엇이라고 선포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입니다. 당장은 떡으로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먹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밤 우리 영혼을 다시 찾아서 올라오라 하면 그 모든 것은 다 놓고 우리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 수고한 거 하나라도 누릴 수 없습니다.
베드로는 밤이 맞도록 그물질을 했지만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아침에 예수님이 자기의 배를 빌려서, 베드로의 배를 빌려서 그 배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마치고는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깊은 곳에는 고기가 없지요. 또 낮에는 그물을 내리면 고기가 그 그물을 보고 다 도망갑니다. 요즘에는 그물이 투명 그물이기 때문에 낮에 고기를 잡을 수 있지만 옛날에는 그물이 투명 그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물 내려가는 거 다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 아침에 밤새도록 그물질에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자기 배전, 그물을 수선하고 수선하면서 자기 한쪽으로는 자기 배전에서 배 위에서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참으로 귀담아 들었어요. 그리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내가 밤이 맞도록 그물질을 했지만 헛수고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 말씀에 의탁해서 그물을 내렸을 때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같은 그물질이라도 말씀에 의지하니까 그 결과가 확실히 달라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껏 실패한 많은 일들이 있을지라도 그것에 말씀의 은혜를 입혀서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말씀의 옷을 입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보십시오. 말씀의 약속 가운데 자녀를 바라보면서 기도해 보십시오. 거기에서 놀란 비전이 열립니다. 어떤 목사님 사모님이 기도를 대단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하루에 3시간 기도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시간 동안 그리고 오랜 기간에 걸쳐서 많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성도들에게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 성령님께서 깨달음을 주었어요. 이제 성도들을 위해서, 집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느 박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성경을 3장을 먼저 읽고 그 말씀에 감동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붙들고 박 집사님을 축복하면서 기도합니다. 또 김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2장을 읽기도 하고, 또 어떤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1장을 읽으면서 말씀에 감동이 있을 때 그 감동된 말씀을 붙들고 그 성도를 축복해 주는 것이었어요. 그랬더니 똑같은 시간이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기도대로 응답이 쑥쑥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의지하는 것에 능력이 있습니다. 기적이 있습니다. 변화가 있습니다. 참된 성도는 오직 말씀으로 삽니다. 셋째로 참된 성도는 오직 믿음으로 삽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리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복음은 복된 소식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나 구원이 나타나더라도 믿는 자에게는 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아무리 복된 소식이라 할지라도 믿지 않는 자에게는 그림의 떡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할 때 비로소 그 말씀이 그에게 살아서 운동력 있게 됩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성경책 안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그 말씀이 성경에서 튀어나와서 우리 마음 가운데 뛰어들어옵니다. 그 말씀이 마음속에 살아나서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용서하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람도 이해할 수 있는 힘을 부어주셔요. 걱정이나 한숨을 몰아낼 수 있도록 새로운 힘을 부어주시기도 합니다. 병을 이길 수 있도록 능력을 주기도 합니다. 말씀이 믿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믿음의 징검다리입니다. 믿음은 말씀을 딛고 건너옵니다. 말씀이 전파될 때 믿음의 기적이 일어나고, 그리고 말씀이 전파될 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전파되지 않으면 믿음의 결과를 얻을 수 없지요. 이영표 선수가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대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별로 없었지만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그 단순한 것 갖고 열심히 전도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 전지훈련을 갔는데 그때도 연습이 끝난 다음에 라커룸에서 여러 친구들에게 또 선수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에요. 그러자 선배들이 야, 믿으면 조용히 좀 혼자 조용히 믿지 남에게 강요하는 것은 좋지 않다.
그래서 조용히 혼자 믿으라고 자꾸 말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까 그럴듯해 보이더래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혼자 조용히 믿으려고 마음에 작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숙소에 들어와서 어떤 책을 꺼내 들었어요. 늘 가지고 다녔지만 읽을 시간이 없어서 읽지 못했던 책이었습니다. 그 책의 중간을 무심코 폈는데 한마디 말만이 적혀 있는 것이었습니다. 진리를 아는 자가 진리를 모르는 자 앞에서 침묵하는 것은 죄다. 그것을 보는 순간에 온몸에 전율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책망이라 생각하고 다시 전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글귀를 다시 보고 싶어서 책을 다 뒤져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내용의 글은 아무 곳에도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책 중간에 한 줄만 적혀있는 페이지는 찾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는 지금도 그것이 미스터리라고 합니다. 그는 이것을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하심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죄인의 운명을 바꿉니다. 의인으로 탈바꿈시켜주는 거예요. 믿음은 복된 미래로 인도해 줍니다. 천국까지 인도해 줍니다. 믿음은 축복의 문을 활짝 엽니다. 사방으로 꽉꽉 막혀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가면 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권력의 맛을 아는 사람들은 사람은 오직 권력으로 산다고 하고, 돈의 맛을 아는 사람은 사람은 오직 돈으로 산다고 말합니다. 굶주림을 겪어본 사람은 사람은 오직 밥으로 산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은 사람은 오직 믿음으로 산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돈맛, 밥맛, 권력의 맛 아무리 달콤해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것은 쓰디쓴 독약이 되고 맙니다. 참된 믿음의 맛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참된 성도는 오직 믿음으로 삽니다. 오직 말씀으로 삽니다. 오직 믿음으로 삽니다. 그런즉 믿음, 말씀, 은혜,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은혜입니다. 은혜가 있으므로 말씀이 있고 말씀이 전파됨으로 믿음이 있습니다. 은혜와 말씀과 믿음을 통하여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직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평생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성령의 권능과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우리를 덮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믿음을 반응하며 나갈 때 그 말씀에 따른 믿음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혀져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